현담 대사의 서신. 자네가 이 서신을 읽을 때쯤이면 나는 설악으로 가 있겠군. 내가 이 편지를 보낸 이유는 자네에게 맡길 것이 있어서네. 천명재단의 사건이 일어나고 얼마 후 절 앞마당에서 이상한 빛을 발견했네. 빛이 난 곳엔 영험한 기운을 지닌 검의 조각이 떨어져 있더군. 자네가 생각하는 대로일세. 그것은 귀천검 조각이네. 일단은 내가 백림사 수련굴에 은밀히 감추어 두었으니 자네가 그것을 찾아 보관해 주었으면 좋겠네. 자네만이 그 조각을 찾을 수 있도록 방법을 마련해 두었네. 자네의 내공으로 수련굴의 불꽃을 밝히면 찾을 수 있도록 말일세. 한 가지 더 안전장치를 마련하긴 했지만 자네라면 감당할 수 있겠지. 다소 번거롭더라도 이해해 주게나. 귀천검은 탁기를 없애고 마족을 물리치는 힘이 있으니 그 조각도 필시 쓰임이 있을 거네. 잘 간직해서 부디 세상의 빛을 밝히는데 써주게나. 만약 그 조각을 쓸 일이 온다면 농명천의 독초거사를 찾아가게. 그분이 그 쓰임을 알려줄 걸세. 그럼 세신님의 자비가 함께하기를. 현담.
현담 대사님이 보내신 대역 맞죠? 대사님이 대업이 또 찾아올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모르겠어요. 갑자기 이상한 놈들이 들어와서는 귀천검 조각을 내놓으라며 스님들을 괴롭히고 있어요. 대역, 무스님들이 많이 다쳤어요. 다친 스님들의 웅기조식을 도와주세요.
무수님들이 기운을 차리시면 저 나쁜 놈들을 물리칠 수 있도록 대업을 도와줄 거예요. 도와주세요. <laughs> 아참! 그리고 나쁜 놈들 중 몇몇은 현담대사님이 무언가 두고 가셨다는 얘기를 듣고 수령굴로 갔어요.
소식을 도와주시죠. 대엽에 이로운 기운을 드리겠소.
어서 풀어라! 귀천검 조각은 어디 있나?
운기 소식을 도와주시오.
어서 풀어라! 귀천검 조각은 어디 있나?
응?
내가 저번에 한 말을 기억하고 있어? 그렇다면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할지 잘 알겠군. 진서연이 있는 곳을 말해주면 물러가도록 하겠소. 더 이상 말이 필요 없군. 진서연이 있는 곳을 말하도록 해주지. 무림의 평화를 위해 각오하는 게 좋을 것이.
대엽, 이쪽이에요. 대엽, 정말 감사드려요. 대엽이 수련굴에서 싸우는 동안 스님들이 나쁜 사람들을 물리쳤어요. 네, 보시다시피 멀쩡해요. 이게 다 대엽 덕분이에요. 대엽이 스님들의 내공을 회복시켜주셔서 나쁜 사람들을 물리칠 수 있었어요. 그러니 제가 대엽께 답례를 드려도 될까요? 백림사에서 특별한 날에 점을 치는데 도와주셨으니 특별히 봐드릴게요. 음, 아, 제가 봐드리는 점은 꽤 용하다고요. 제 성의라고 생각하고 보세요. 네? <laughs> 그럼 백림사 본당에서 봬요.
대협, 잠시 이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
대엽, 향로에 검은 연기가 나타난다는 것은 대엽의 미래에 좋지 않은 일이 생길 것임을 나타내는 흉조예요. 혹시 무언가를 보셨나요? 향로를 태울 때 나오는 연기의 형상은 대엽의 눈에만 보이는 것이어서요. 역시 대엽의 주변 사람들 중 누군가에게 불행이 닥칠 것입니다. 혹시 가족같이 가까운 사람들이 있나요?
그러면 대업의 제자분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 어서 제자분들이 계신 곳으로 가보세요. 대업께서 무탈하길 빌어드릴게요. 대업께서 무탈하길 빌어드릴게요. 대업께서 무탈하길 빌어드릴게요. 대업께서 무탈하길 빌어드릴게요.
사부님, 배고파요.
우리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해? 사부, 근데 우린 언제 무공을 배우는 거야? 데리고 왔으면 뭘 가르쳐줘야지. 아, 왜 대답이 없어? 사부가 이런 건 미리미리 준비해서 가르쳐주는 거 아니야? 하, 완전 공으로 두시겠다. 요즘이 사부라고 다 대접받는 시대인 줄 알아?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못 가르치면 제자들도 다 떠나가는 시대라고. 아, 원참, 이거 안 되겠네. 안 해, 안 해. 나 안 해. 다른 문파 찾아갈래. 어머, 그걸 나한테 묻는 거야? 여긴 기본 무공서나 교본 같은 것도 없어? 사부도 그런 걸로 배웠을 거 아니야. 사부방에 책이 한가득이던데 가서 살펴봐. 아이고, 답답해. 이런 걸 제자가 알려줘야 하다니. 어서 가서 찾아봐. 어서 다녀와, 사부.
왜? 귀찮은데. 사부님, 드디어 수련이...
사부님, 일어나셨습니까? 어제 알려주신 무공을 밤새 연습했는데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수련하겠습니다, 사부님. 사부님께서는 서두르지 말라고 하시지만 저는 빨리 강해지고 싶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사부님. 네? 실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깨우러 가겠습니다. 사부님은 연무장으로 먼저 가 계십시오. 사부님께서 직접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연무장에서 어제 배운 무공을 연습하고 있겠습니다.
음, 어, 안 돼. 내 만두야.
제자, 아니 사부야, 너 많이 컸다. 번화에 일어나. 사부한테 들켰어.
음, 어, 사부야, 언제 왔어?
연무장으로 가면 되지? 누가 빨리 가는지 내기하자.
그래, 좋아. 지는 사람이 마을 가서 왕만두 사오는 거다.
잘못했어요. 아, 벌써 아침인가? 아, 아, 일어나기 싫어. 아, 류야, 조금만 더 자면 안 될까? 아니야, 아직 어두워. 내 세상은 아직 어둡다고. 어, 아, 사부님, 벌써 아침인가요? 아, 제, 제가 어제 너무 열심히 놀아서, 아, 아니, 수련을 해서 늦, 늦, 늦잠을. 저, 절대로 번양의 꾀임에 넘어가서 대나무 마을에 놀러 간다던가 하는 그런 행동은 하지 않았어요. 정말 수련만 했어요. 서, 서연이도 아직 안 일어났죠? 사부님, 제가 서연이를 챙겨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부님. 아, 참. 서연이가 잠투정이 좀 심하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아, 서연이 깨우러 가야 하는데. 아, 음, 정신 차려야 하는데. 아,
이 목각 인형 왜 이렇게 센 거야?
아하! 호호호.
사부님, 오셨습니까? 모두 이쪽으로 모여봐.
사부야, 어서 끝내고 밥이나 먹자.
사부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부님, 드릴 말이 있습니다. 사실 어제 알려주신 무공을 제대로 익히지 못했습니다. 저, 그게 저보다도 다른 아이들은 아예 기억조차 못한다고 합니다. 사부님, 수고스러우시더라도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얘들아! 자, 모두 집중! 사부님께서 시범을 보여주신다.
오, 사부가 웬일로? 사부, 지켜보겠어.
잘 가, 사부.
역시 사부님이십니다.
저 정도야 뭐.
제법인데, 사부.
사부님, 목각 인형으로 대련하는 건 충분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사람을 상대로 대련을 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사부님, 괜찮을까요? 다른 아이들은 저와 실력의 격차가 너무 커서 행여 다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아니요, 당치도 않습니다. 자만이라뇨. 전 그냥 아이들이 걱정되어서 드린 말입니다. 실은 사부님과 대련을 해보고 싶습니다. 죄송합니다. 주제 넘었습니다. 저, 정말입니까, 사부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대련!
대련이다!
대련!
그럼 한 수 가르침을 받겠습니다.
빨리 끝내고 밥 먹... 류 이겨라!
류 오빠, 힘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부 이겨라!
입니다, 사부님.
사부가 봐주는 게 없어.
저는 아직 멀었나 봅니다. 역시 사부님은 강하시군요. 앞으로 더욱 열심히 수련에 정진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서연이랑 친친이는 왜 안 보이는 걸까요? 서연이 수련을 빠질 리가 없는데. 어, 저기 친친이 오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급하지?
사부님, 서연이가 일어나질 않아요. 그, 그게 평소에도 깨우면 잘 일어나지 않는 편이라 그러려니 했는데 아무리 흔들어도 가만히 있어서 살펴봤더니 얼굴도 창백하고 숨을 헐떡이는 게 이마를 짚어보니 열이 펄펄 끓는 게 가마솥이었어요. 사부님, 어떡하면 좋죠? 설마 서연이가 죽는 건 아니겠죠? <laughs> 서연아! 네, 사부님. 서연아! <laughs> 서연아, 죽으면 안 돼!
어제 서연이가 아파 보이던데.
응, 아야야했어.
우리도 어서 가보자. 사부님, 이쪽입니다.
서연아, 어디 아파?
서연아!
이 바보야, 왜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못해? 사부님. 아, 죄, 죄송해요. 조회 시간이
저 일어나야 하는데.
사부님, 웃으셨다.
서연아, 죽지 마. <laughs>
뭐해, 사부? 어서 서연이를 고쳐봐.
사부, 빨리 고쳐봐.
사부,
신공을 지녔다 해도 모든 병을 고치는 건 아니구만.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내가 다 낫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지. 이 방법은 전설로 내려오는 민간요법이라고. 사부니까 특별히 말해주지. 천년 묵은 발바리를 잡아 해열꽃을 얻어 끓이면 해열죽을 만들 수 있어. 재료는 모두 시험의 동굴에 있으니 걱정 마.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사부, 너는 여기서 류랑 같이 서연이를 돌보고 있어. 애들이랑 후딱 갔다 올게. 자, 가자.
사부님, 드릴 말이 있습니다.
기대하라고, 사부.
기다려라. 천년 묵은 발바리!
사부님, 아무래도 아이들이 걱정됩니다. 예전에 시험의 동굴을 가보았는데 오랫동안 방치해둬서인지 이상한 요물들이 많았습니다. 아이들끼리 그 재료를 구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부님께서 한번 가보시는 게 어떠신지요? 저도 제 나름대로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을 부탁드립니다, 사부님.
여기, 여기 버섯 동굴. 사부야, 애들이 구할 와.
해열꽃을 부탁해, 사부. 난 서연이 곁을 지킬게.
저는 밖에 나가서 더 도울 게 없는지 알아볼게요.
사부, 여기야! 뭐야, 왜 이렇게 늦었어? 금방 올 줄 알았는데 왜 이리 굼떠? 사부가 하도 안 와서 내가 애들 시켜서 먼저 아궁이에 불 피워놨어. 아, 설마 그 꽃을 들고 가서 서연이에게 먹이려고? 끓여서 죽을 만들고 가야지! 아, 답답하다 진짜! 암튼 아궁이에 불 넣어놨으니까 빨리 재료 넣고 해열죽을 만들고 와. 뭐하고 있어? 빨리 부엌으로 가라니까. 난 서연이에게 가볼게.
사부님, 제가 불을 피워놓았습니다. 서연아, 죽으면 절대 안 돼.
사부야, 우리 서연이 죽는다고!
<laughs> 서연아, 사부님, 어떡해요? <laughs> 사, 사부님, 서연이 어떡해요? 저렇게 아파하는데 해줄 수 있는 것도 없고 어떻게 좀 해주세요, 사부님.
사부님, 사부님.